얼른! 네가 비지 기다리고 있었어 왜 장례식이 열리는 곳에서 만나자고 한 거야? 무서워할 거 없어, 웨지 네 장례식이 아니야 네가 내연락처인가 드디어 무슨 일인지 들을 수 있는 거야? 난 그저 전달하는 사람이고 자세한 건곧 뭐, 알게 될거 자 왔나 확인하는 거야? 아니면 계조를 어떻게 했는지? 이건 무슨 테스트야? 우린 오래 알고 지낸 사람하고만 서로 소천사자 하지만 우린 널 몰라. 누가 죽은 거야? 이번 작업이랑 관련 있어? 우리가 너 때문에 장례식을 열었다고 생각하는 거야? 브리 <laughs> 짓을 만나고 싶은데 여기 있나? 아니. 교차로에 있는 쇼핑 센터를 보면 정육점이 있어. 거기 가서 클래시드를 찾아 자세한 걸알려줄게 정말 이런 데서 고기를 판다고? 진심이야? 플래시 계속 찾아왔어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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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대장을 만나고 싶은데, 무슨 일이지? 예배당에서 널 만나면 된다던데, 미스터 헨즈가 보냈어. 용병이 필요하다고 하던데, 자리를 옮기지? 어디 가는 거야? 퍼시피카. 논쟁의 온상이자 도시 안의 또 다른 도시죠. 이쪽이야. 낱낱이 살펴보겠습니다. 퍼시피카의온골 환영한다. 퍼시피카는 잘 알아? 아니. 너희가 외지인한테 어서옵시오 하고 반겨주지는 않잖아. 신도시가 계획되어 있었지 기업놈들이 돈을 쏟고 가는 대세 순환이야 기업이 양떼에 돈을 먹이고 양떼는 기업에 돈을 뱉어내지 여기 물건들은 전부 기업돈으로 만드세 지금 우리 관심사는 집 그랜드 임페리얼몬이다버시피커의 추악한 탐욕의 성전이지만 완공되지 못했어 지난주까지만 해도 버려진 곳이었다. 지금은 애니멀 놈들이 안에 둥지를 틀었어. 에이, 플라스틱! 웃으세요, 파이럿

私たちはこの町で働とに、私いた 애니멀과 싸워본 적 있나? 그래, 몇번 있지? 침에서 애니멀을 몰아내라고? 완전히? 그러려고 날 불렀어? 곧 전부 알게 될 거다. 근데 진짜 너무 이상한데? 놈들이 왜 여기 있어? 퍼시피카 한가운데 지원도 없이? 달랑? 여긴 너희 구역이잖아. 경찰도 무서워서 안 오는 곳인데. 음... 너희 도발한 건가? 일부러 여지를 주는 거 아니야? 짐 밖으로 나와. 안에 몇 명이나 있는데 그래? 30명. 그 이상일지도. 나왔어. 여기서 얘기하지. 앉아. 브리짓은 언제 볼수 있지. 일부터 끝내. 그게 먼저다. 어, 갑자기 이게 뭐 하는 짓이야? 그래도 귀 터지게 떠들어대지는 않을 것 같네. 아무래도 나랑 친구 먹기는 그런 것 같은데 말이 통이하지. 난 상관없다. 이블린 파커, 들어봤어? 우리 쪽은 아니다. 너희랑 같이 일한 적도 있어. 그냥 너네 애들을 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우리 방식이 아니다. 그래서 그게 잘 먹혔어? 그렇지, 딱히 나쁘진 않았어. 니네 크롬 주술사가 빅터인가? 빅터랑 아는 사이야? 그건 아니야. 하드웨어가 개판이야 교체해야 할 거다. <laughs> 이젠 리프닥 행세까지 그게 다 무슨 상관인데? 지금 겁주는 거야? 네가 적합한지 확인을 해야 돼. 이집 제작사가 없는데 무슨 집이지? 그거 빼고 다른 건 괜찮아? 신경망 문제, 뇌파 불안정, 다른 문제도 있고. 그래도 실격은 아니잖아. 무슨 집인지 대답해. 그 집이 문제야. 그래서 브리짓을 만나려는 거지. 전에 이런 거본적 있어? 그건 왜? 어차피 이건 망가진 것 같은데. 머리에 총알이 박힌 후론 작동을 안 해. 됐지? 그래. 근데 내 경험이나 기술 같은 건 묻지도 않네. 여긴 기업이 아니다. 면접은 없어. 넌 그저 일 하나만 처리해주면 돼. 안에 들어가서 뭘 하면 돼. 자, 벤이다. 20시 35분 07초 그리고 3초 뒤에 휙. 저 벤이 어디서 왔는지 알아보는 중이다. 제가 개조한 티가 팍팍 나는데 그런 걸 굳이 말해야 하나? 단서를 끼워 맞춰 보려는 거야. 전부 다 직접 녹화한 거야? 그래, 지역 카메라 신호나 기업 위성까지 전부 확인했지. 짐 내부 상황만 모른다는 거지. 최신 장비는 근육쟁이들이 쓸건 아닌 것 같은데. 놈들이 벤을 감시하고 있어. 분명 뭔가 중요한 플레시드. 게 있어. 심 박수가 또 떨어졌어. 문 닫아. 좀쉬었다할까 누가 널 찾는 모양인데. 저쪽에서 처리할 거다. 집중이나 해. 애니멀이 중요한 게 아니지. 놈들은 그냥 힘쓰는 역할이고 넷 나노 장비의 벤을 가진 사람이 고용한 거잖아. 그래서 누군지 알아보려고 날 불렀나? 그래. 맨부터 조사해봐. 들키지 말고 상황만 파악하라고. 레저 아그가 동기화됐어. 우리 써보내시지. 왜? 뭐야? 너는 이제 넌내 근심이야. 네가 보고 듣는 게 아그가를 우리 품에 안겨 전달되지. 내가 지불로 안내해 주지. 머리 속 목소리가 하나로는 부족했냐? 참 잘하는 짓이다. 아내 있는 낸너너가 누군지 알아? 왜온 건지도? 그걸 네가 알아내야지. 날 감시하시겠다? <laughs> 이렇게 못 믿어서야. 뭐 됐어. 그리고 또 알아둘 건. 짐 근처에 우리 애들이 있다. 걔들이 들어갈 방법을 알려줄 거야. 돈은 얼마나 줄 거야? 그리고 언제 받을 수 있어? 젠즈 말로는 본이 문제가 아니라던데. 짐권을 처리해. 그럼 네 문제는 브리짓이 해결해 줄 거다. 그땐 그랬지만 적지에 들어가서 총알 바지가 되는 거라면 얘기는 다르지. 그럼 요금이 훌쩍 뛴단 말이야. 흠, 생각해보지. 장담은 못 해. 알았어. 일만 잘 끝내면 브리짓을 만날 수 있는 거지. 그래. 복도 끝에 있는 출구로 내려가. 알아서 통과시켜 줄 거다. 이제 가봐. 외지인한테 썩 친절한 동네는 아닌가봐. 너 같은 사람 눈에 띄어. 그래서 조심하라고? 응응, 음, 음. 똘똘하고. 우리 만나는 거 브리짓도 알아? 아니면 이 컬에 당신 혼자 주선한 거야? 때 되면 보스랑 만나게 해준다고 했을 텐데. 왜 이름이 부두보이지? 부두교 신자도 아닌 것 같은데 몰라. 우리가 붙인 거 아니야? 당신들끼리 쓰는 이름이 따로 있어? 말해줄 생각이 없다는 거지. 그래, 그럼.